안녕하세요. 컴퓨터수리 컴수리존입니다. 이렇게 전원을 켜면 이제 모니터 화면에 입력 신호가 없습니다. 표시가 되고요. 이후에 아무것도 안 되겠죠. 이 문제는 컴퓨터 쪽 문제였고요. 우선 컴퓨터 덮개를 열고 이제 혹시라도 접촉 불량 때문에 발생을 할 수가 있으니까 먼저 조치를 해봤는데요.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테스터기도 파워 서플라이에 연결을 해봤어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압은 안정적으로 제공이 되고 있는 것 같죠. 약간은 과한 부분이 있긴 했는데 그렇게 치명적일지 몰랐어요. 혹시 몰라서 이제 저희가 가지고 있는 파워 서플라이를 한번 연결해 보니까 바로 화면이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파워 서플라이는 미세한 오차, 미세한 고장에도 이런 식으로 치명적으로 문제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래서 바로 현장에서 교체 작업을 진행을 했고요. 내부는 깨끗한 편이죠. 어차피 에어로 불어주기만 해도 새 것처럼 바뀌게 되어 있어요. 아무튼 작업은 잘 끝났고요. 다시 전원을 켜고 이제 F1 키를 눌러서 알아서 부팅 가능한 장치를 찾아서 이렇게 윈도우까지 부팅을 했어요. 아주 예전 글이에요. 그래서 사진이 요즘 같지 않은데요. 뭐 인터넷도 잘 연결되고, 그런데 잠시 약간의 충돌은 있었던 모양이에요. 초기에는 인터넷 연결에 있어서 약간의 문제는 있었어요. 근데 바로 복구는 됐어요. i7 4세대 모델이면 아직도 쓸만하죠. 그런데 문제는 이제 저장 장치인데요. 아직까지도 디스크 방식을 사용을 하시더라고요. 뭐 지금쯤이면 바꾸셨는지도 모르겠어요. 아무튼 잘 해결됐고요. 현장에서 바로 조치를 해드렸어요.